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객님이 안전하게 운행하시다가 저희에게 주신 차량입니다. 자, 1인 신조에 용도 이력도 없는 개인관리 차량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요. 거기다가 완전 풀 옵션입니다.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더 이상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없는 완전 풀 옵션의 대형 세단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 K9 3.3 터보 4륜 그랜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랜드 마스터즈 등급은 최상위 등급으로서 다양한 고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와 그 다음에 full LED 헤드램프, 전자 서스펜션 기본 탑재와 19인치 휠, ghost closing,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전자 계기판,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고옵션들을 보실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퀼팅 나파 가죽과 리어 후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착좌감 또한 뛰어나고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들과 뒷좌석 모니터와 뒷좌석 VIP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완전 풀 옵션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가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2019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2018년 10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76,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가져와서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었고요. 거기다가 중고차 보증 시스템 2개월 4,000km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조향장치까지 삼성 화재로 보증이 가능한 점도 방문했을 때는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는요, 성능 all 양호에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환 부위가 있기 때문에 가격으로서 합당한 금액으로 관리 상태가 좋은 이 더 K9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더 K9 3.3 터보 완전 풀옵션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35-6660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 turn signal 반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9인치 sputtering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휠 복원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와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딥크로마 블루 색상의 더 K9 차량 상품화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굉장히 깨끗하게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왔죠. 자, 뒤쪽 휠도 보시면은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 K9 차량 후면부 디자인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미 있게 적용이 되어 있죠. 두 줄의 리어 램프와 turn signal 방향시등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보여드리면은 자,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자, 그리고 후면부 사고가 있는 부위인데요. 자, 수리가 잘 돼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 주행상 특이사항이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100% 환불이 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아주 깨끗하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그랜드마스터즈 등급은 완전 풀 옵션답게 다 들어가 있죠. 자, 퀼팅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초코 브라운 색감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듀얼 모니터와 ambient light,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통풍 시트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서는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완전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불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자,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클로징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리어 후드와 그 다음에 ambient light까지 도어 트림에서부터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 있고요. 메모리 시트 버튼이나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보시면은 퀼팅 나파 가죽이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죠. 까짐이나 터짐, 해짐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여드려도 자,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3.3 터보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76,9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 중고차 보증 시스템 2개월 4,000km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조향장치까지 삼성 화재로 보증이 가능한 점도 방문했을 때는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자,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들과 후측방 감지기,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전자 계기판 기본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입맛에 맞게 테마 모드까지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빠른 접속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HUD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개인 관리 차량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엔진 오일을 지금 바꿔야 되는 시점에서도 이렇게 체크를 해놔서 자, 이거 보시면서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넘어오시면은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DRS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컨트롤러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자, 일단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USB 선을 디스플레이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과 설정창 가셔가지고 차량창에서는 자, 운전자 주의 보조 시스템이나 스마트 크루즈 버튼, 그 다음에 경고 시점 경고 방식, 후측방 안전, 자, 그리고 이런 부분들, 자, 주차 보조까지 모두 이쪽에서 설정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HUD 설정이나 ambient light도 여기서 바꿔 보실 수 있는데요. 자, 밝기 조절이나 색상이 굉장히 빠르게 적용이 됩니다. 제가 한번 눌렀을 때는요. 자, 굉장히 빠르게 색상이 바뀌죠. 자, 작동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자, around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공조기 버튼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양쪽 3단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3단 열선 시트나 그 다음에 핸들 2단 열선, 그리고 자, 에어컨 히터도 다 체크했는데 시원하고 따뜻하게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DIS 컨트롤러 아래쪽에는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2개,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특이사항 없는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퀼팅 가죽과 리어 후드 뒷좌석 도어 트림에도 적용이 되어 있고 ambient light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들과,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풀 옵션답게 렉시콘 사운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고급 옵션 바로 눈앞에 보이죠? 듀얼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앞쪽에 파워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 바로바로 작동이 되죠. 자, 그리고 조그 셔틀로 이렇게 움직였을 때는 바로 적용이 되는 모습들과, 자, 그리고 VIP 시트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양쪽 3단 통풍 시트 뒷좌석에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3단 열선 시트와 에어컨 조절 버튼, 그리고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와 뒷좌석 무선 충전팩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 시트 버튼을 눌렀을 때는요, 자, 이렇게 등받이 각도들이 조절이 되는 모습들과, 그리고 앞쪽 프론트 버튼을 눌러서 앞쪽까지도 자, 이렇게 조절이 되는 모습들 자, 이렇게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버튼 하나로도 다 이용해 보실 수 있어요. 굉장히 적용이 빨리 되고 있죠. 자, 뒷좌석 등받이 각도가 굉장히 가파르게 그리고 편리하게 장거리 주행 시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많이 제껴지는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필러 쪽 송풍구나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양쪽 화장대 거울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자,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실키로수 7만 킬로대의 용도 이력 없는 관리 상태가 정말 좋은 이 더 K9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고객님이 안전하게 운행하시다가 저희에게 주신 완전 풀옵션 대형 세단입니다. 거기다가 3.3 터보 엔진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힘있는 엔진 상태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이 더 K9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등급은 최상위 등급으로서 다양한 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 기본 탑재와 19인치 휠, ghost closing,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전자 계기판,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보실 수 있었고요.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퀼팅 나파 가죽과 rear hood ambient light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착좌감 또한 뛰어나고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거기다가 뒷좌석 옵션들까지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VIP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여름철에 뒷좌석에서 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그리고 대형 세단에서 찾아보기 힘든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2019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요. 2018년 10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이 차량은 76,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가져와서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모두 보실 수 있었고요. 거기다가 중고차 보증 시스템 2개월 4,000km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조향장치 삼성 화재로 보증이 가능한 점도 방문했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는요, 성능 all 양호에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행상 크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상태들까지 모두 확인이 된 이 차량, 자, 합리적인 금액으로 안내해드릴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8,500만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완전 풀옵션의 이 더 K9 차량의 판매 가격은 2,790만원, 2,790만원의 더 K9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전 코일매트 서비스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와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